자, 오늘은 바람돌이 형님과 다큐멘터리 3 바람돌이의 라이프.
안녕하십니까.
응? 형, 근데 어제 사람들이 좀 옷 멋있다고 하니까 일부러 좀 보여주려고 또 슈트 입고 온 거야. 형 안 하던지 나 6개월 동안 한 번도 못 봤는데.
아니, 이게 어떤 분이 한 번만 이거 입고 오면 죽여버린대, 이렇게 입으면.
왜?
몸빼 사러 갔어.
아, 몸빼 바로? 근데 형 정말 슈트가 생각보다, 난 냉정하게 어제 농담한 거고, 형 슈트가 잘 어울려.
어,
얼굴이 조금 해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입고 다녀, 이렇게 입고 다녀.
음, 돈이 없어.
뭘 돈이 없어. 그 두 개라도 갈아입으면서 그냥 하나 빨고 또 입고 또 있어?
아, 또 있어. 또 딴 거 있어. <laughs> 인터뷰할 때까지는 내가 이렇게 입어보도록 할게.
또, 어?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다큐멘터리 3 바람돌이의 정보 대방출. 오늘은 뭔 주제?
오늘은 이제 어저께 말했듯이 이제 여기 와서 사업을 할 때 라이센스, 이제 결론은 우리나라 사업자 등록증이지.
네?
사업자 등록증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원룸, 내가 했던 원룸 소개, 그 다음에 원룸하고 호텔 소개, 그 다음에 또 이제 가능한 시간이 되면 수익 공개, 주의할 점, 뭐 이제 기타 등등, 많이 궁금해 하셨으니까 뭐 여기 원룸을 어떻게 운영하고 뭐 얼마 정도 하고 어떻게 생겼는지, 그 다음에 또 주의할 점, 계약서 할 때 뭐 이런 등등 할 수 있으면 다 자세하게 말해 드리려고 해.
근데 이거 나 이거 형, 이거 형 잘 생각해야 돼.
노하우인데 다. 나 망한 거야.
형 코로나 끝나고 나면 형 경쟁자 양성을 위한 어떤 이거 정보 채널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경쟁자 생기면 어찌냐?
응?
열심히 한 사람이 뭐 되겠지.
나중에 또 싹싹 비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말이다. 아, 나 이제
<laughs> 이 영상이 사라지게 되면요, 형이 먹고 살라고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업종 해야 될 수도 있어.
그럼 먼저 여기 이 사업을 하려면 라이센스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해할 것 같은데 먼저 어떻게 시작을 해야 돼요?
라이센스는 먼저 이제 베트남에 이제 오셔가지고 어떤 업종을 할 건지를 먼저 생각을 해야 돼. 근데 우리나라 사업자 등록증은 뭐 세무서 가가지고 뭐 내가 뭐 뭐 하겠다 하면 금방 나오잖아.
네?
이제 뭐 신고제도 있고 허가제도 있잖아.
네?
우리나라도 그냥 간단히 해도 되는 업종들이 있고, 여기도 똑같아. 간단히 하는 업종들은 해도 되고, 신고해야 되는 거는 신고를 해야 되는 것도 있고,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것도 있어. 허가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 따지면 룸사롱이나 유흥주점이나 또는 가라오케나 또는 호텔 같은 거는 허가야.
네? 네?
허가가 꼭 나와야 돼.
아,
라이센스만 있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본인이 하면 되고, 처음에 만들 때 중요한 것은 이제 이걸 맡기는 업체가 있을 거 아니야.
네.
이게 여기 이거는 거의 다 회계사들이 회계사.
음,
비자 업체가 아니고 회계사들이 한다고 보면 돼.
음,
쉽게 말해서. 그래서 회계사 선택을 잘해야지. 또 금액도 천차만별이야.
음,
그래서 이 이제 라이센스가 이제 결론 법인 설립하는 거하고 똑같거든.
음, 네,
오늘은 이제 법인 설립한다고 생각하면 돼. 라이센스가 결론은 사업자 등록증이고 법인 설립을 하는 거야.
음, 네,
근데 이제 법인 설립에는 크게 형이 내가 알기로 법인 설립은 베트남 법인 설립, 그 다음에 외투 법인 설립. 외투 법인은 외국인 투자 법인 설립이야. 풀어서 말하면.
네,
그 다음에 외국인하고 베트남인하고 합작법인 설립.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네,
이해됐지?
네,
베트남 법인 설립. 베트남 사람이 사장인 거야.
네,
외투법인은 우리 외국인이 사장이 되는 거고, 합작법인은 베트남하고 외국인하고 둘 다 합작을 해서 설립을 하는 거고.
네.
여기서 장단점이 다 있는데, 베트남 법인 설립을 하게 되면 내가 돈은 다 투자했고 내가 사장이 돼야 되잖아. 근데 만약에 정말 믿지 않는 사람하고 할 때는 깔끔하게 뺏깁니다.
어이, 위험 리스크가 있네.
<laughs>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외국인 투자법인 설립.
네, 네, 네,
이거는 내 이름으로 가능해. 내 이름으로도 가능하고, 이제 투자금이나 이런 것들을 다 뭐 해야 되겠지.
네,
그래서 외국인 투자법인은 이제 내 이름으로 가능하니까 뺏길 일은 없어. 단, 여기 베트남 국세청이지.
네, 네,
국세청에서 따로 관리해. 리스트를 딱 외국인들 거.
음,
그래서 자주 오셔.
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합작법인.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합작법인을 했습니다.
음,
베트남인하고 외국인하고 투자 지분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몇 대 몇 프로로 해서 저는 합작법인을 했는데, 합작법인을 한 이유는 이 합작법인도 마찬가지로 잘못하면 뺏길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지분 비율을 내가 더 많이 가지고 있어야지. 그지?
예,
그래서 그 대신에 이제 베트남인하고 외국인하고 하면 이 국세청에서 우리나라 사람이 있네? 그리고 따로 이제 조금 더 느슨하게 관리를 하지.
음, 음,
쉽게 말해서. 그래서 나는 이제 합작법인을 했고, 거기에서도 프로스를 내가 올려서 합작법인을 하는데 내가 사장이 되는 거야.
음,
내가 여기서는 이제 사장을 보고 얌독이라고 하는데 내가 얌독을 하는 거야. 걔는 투자했던 약간의 지분만 가지고 있는 거고.
음,
하지만 그것도 어떤 거를 모든 걸 정리를 할 때는 그 사람의 어떤 사인이 있어야 돼.
음,
그래서 그 대신에 프로스가 더 강한, 많은 사람이 더 유리한 거니까 이제 그건 참고를 하시면 되고, 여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잠깐만.
아, 아, 그리고 형, 그럼 뭐 하나 질문할게요. 형 아까 회계사 사무실을 맡긴다고 했는데 베트남 내에 있는 뭐 베트남 회계사 사무실을 이용하는 거예요? 아니면 베트남에 있는 한국 회계사 사무실을 이용하는 거예요?
베트남 회계사한테 맡겨야지. 한국, 자, 한국에서도 법인, 한국에서도 예, 여기 한국 사람이 여기 법인 있잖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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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큰 법인회사 있잖아. 우리나라에 법무법인들이 들어와 있어. 어벌나게 비싸. 진짜 비싸.
아, 아, 한국계 회사는 비싸다?
이제 그래서 이왕이면 베트남 법인, 걔들도 어차피 그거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는 거니까 라이센스 만들어 나오는 거밖에 아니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거기에 해도 되는데 일단 한국에 그 법무법인이지 그 이름 있는 데들 여기 다 들어와 있어.
음, 예, 아,
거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싸. 근데 거기에서 한국 사람이 처리를 하냐?
예, 음,
아니야. 우리나라로 하면 법인, 뭐 법인장들 있잖아.
예,
변호사 쪽에서도 이걸 처리를 하거든.
예,
변호사들이 법무법인에 처리를 하는데 걔들도 결론은 베트남 애한테 맡기는 거지.
아.
베트남 뭐 예를 들어서 사무장이나 얘들이 이제 하는 거야. 결론은 마지막은 누가 하냐? 다 베트남 사람이 해. 이해돼?
아, 그럼, 예, 그렇다면 결론은 뭐 베트남 회계사 사무실을 맡기는 게 효율적이다. 이 말씀하시는 거죠?
뭐 이제 선택은 자유인데 한국은 아마 굉장히 비싸고 내가 금액도 말해줄게.
예, 예, 예,
예전에 코로나 전에는 뭐 내가 옛날에 한국 법인회사에 가서 물어봤을 때 뭐 2천만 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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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기절한 줄 알았다. 내가 무슨 법무법인 한다는 맞는데 2천만 원이 들어가냐?
예,
근데 이제 그 사람들 말도 일리가 있어. 일리가 있는데 그렇게까지는 필요가 없고, 보통은 예전에 얼마 정도 들어갔냐면 2,500달러.
예. 아, 2,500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300만 원. 무슨 사업자 등록증 만드는데 무슨 300만 원이나 들어가냐.
아, 음,
근데 다행인 게 코로나 이게 와서 다행인 게 이제 막 떨어진 거야. 다 한국 가버리고.
아,
그래서 지금은 얼마까지 두 법인이 되냐? 내가 알기로는 최저가 700불?
와, 많이 엄청 싸졌네.
1000불. 진짜 많이 떨어졌어. 지금은 많이 떨어졌는데 나중에 또 오를 수도 있지. 근데 평균적으로 지금은 700불에서 1500불 안.
예,
1500불은 정말 많은 거고 한 1000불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
예. 아, 그렇죠. 그 정도라면 큰 부담 없죠, 뭐.
그거를 참고해서 하면 되고 이제 베트남 회계사한테 맡겨가지고 진행하면 될 것 같아.
형, 한번 그 서류 한번 볼 수 있어요? 어떤 서류가 나오는 거예요?
서류도 이제 형 뭐 여기 보면 라이센스만 다 모아놓은 건데 많으니까 안 뺄게.
예. 하도 뭐 다른 나라 서류다 보니까.
제가 어제 보여줬던 이 노란색이 라이센스입니다.
<laughs> 아, 아,
라이센스. 발음이 안 돼. 두 번째, 이게 라이센스고, 저는 여러 개 아파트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각 아파트마다 라이센스를 다 내야 돼요.
음,
우리나라 똑같아. 사업자 등록증.
음,
이렇게, 응? 또 이렇게. 저는 아파트를 많이 했기 때문에 엄청 많아요.
음,
이렇게. 근데 나는 이걸 어떻게 했냐면 내 메인을 가지고 본사를 만들고 프랜차이저로 만들었어.
네, 네, 아,
그래서 여기 보면 라이센스 이름에 여기 앞에는 똑같은데 003, 뭐 004, 그래서 나는 메인 있고 나머지는 다 프랜차이즈로.
아, 어.
어찌됐든 이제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데 아파트를 하나게 하게 되면 모든 하나하나에 사업자 등록증을 내셔야 돼요.
아, 그렇구만.
그 프랜차이즈가 아니더라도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중에 이것도 단속 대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 처음에 하실 때 업무 내가 하고 싶은 종목을 하잖아. 뭐 커피숍을 하겠다면 커피숍만 딸랑한다?
예.
근데 가능한 한 저처럼 모든 종목 무료로 처음에 만드실 때 들어가는 돈이 없어요.
음.
처음에는.
아, 그렇구나. 아,
그래서 여기에 나는 뭐 인테리어, 카페 뭐 뭐 뭐 처음부터 다 넣어. 다 내가 적고 싶은 걸 다 넣고 나면 회계사가 이건 안 돼요.
음. 아,
이건 안 돼요. 너는 이 외국인이라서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이렇게 해서 다 말해줘. 그래서 처음에 넣을 때는 처음에 돈 들어갔을 때 다 넣어버리면 되는데 나중에 종목 하나 추가할 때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돈을 내야 돼.
예, 예. 아, 요건 팁이네.
진짜 좋은 팁이지.
예, 요건 좋은 팁이야.
그래서 형은 처음부터 다 넣었어.
아, 그렇다면 이제 요거 봤는데, 이제 실질적으로 한번 형 예전에 했던 건물들하고 뭐 금액, 시세, 그리고 뭐 월세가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좀 여러 번 이렇게 보여지는 게 좀 알기 좋을 것 같으니까.
음, 음. 그러지. 나도 그러려고 했으니까 지금까지 제가 여기에서 했던 이제 뭐 한 10개, 11개 정도 되는데 이제 뭐 지금은 제가 운영하지 않지만 처음에 했던 것들을 지금 잠깐 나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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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나갔다 오죠.
예. 근데 코로나니까 저희가 밖에 안 나가고 차에서 이렇게 건물만 보여드릴 테니까 좀 양해해 주세요.
예, 예.
네네.
괜찮죠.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그럼 프로그램 어떡하려고.
음. <laughs> 가자, 갔다 오자.
예, 예, 예.
어.